행정구역 전체가 유네스코 생물권 보존구역으로 등재된 전라북도 고창군. 자연의 광활함과 청정 자연의 풍요로움을 만날 수 있는 땅입니다. 생명이 넘치고 신비로움이 가득한 고창으로의 여행이 시작됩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전라북도 서남단에 위치한 고창입니다. 고창하면 우리나라 삼 대 읍성 중 하나인 고창읍성, 동백꽃을 품은 천년고찰 선운사, 푸르른 청보리밭이 떠오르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원기 보충에 도움이 되는 복분자와 풍천장화가 떠오르는 고장이기도 합니다. 고창은 오랜 시간이 빚어내고 그 긴 시간을 간직한 땅이기도 한데요. 오늘 제가 선택한 고창의 여행지, 지금 저와 함께 떠나보시죠.
가장 먼저 선사시대 문화의 대표적인 상징물, 고인돌을 볼 수 있는 고인돌 유적지에 왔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전 세계 고인돌의 약 사십 퍼센트가 분포돼 있는데요. 그 가운데 고창 고인돌은 다양한 형태와 가치를 인정받아 지난 이천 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지정됐죠.
오늘 첫 번째 여행지는 뒤에 보시는 바와 같이 고인돌 유적지인데요. 오늘 고인돌에 대해서 함께 해설해 주실 해설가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여기 와보니까 너무 광활하고 넓어서 어디서부터 어떻게 둘러봐야 할지 잘 모르겠는데요.
그러죠.
네, 여기를 걸어서 다 다녀볼 수 있는 건가요?
걸어서 다녀보기는 너무 광활해서 넓고요.
네.
걸어서 다니기 힘들기 때문에 일 코스에서 오 코스까지 다니, 다니는 모로모로 열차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열차를 타고 한 바퀴 돌아본 후에 자기가 적답, 적합한 그 장소에서 한 군데만 보고 가는 게 원칙입니다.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광활하기도 하지만 고인돌 자체가 사백사십칠 개가 들어있기 때문에 어느 곳을 봐야 될지 굉장히 망설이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거기에서 저희가 꼭꼭 집어서 몇 군데만 주요한 부분만 소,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시간여행을 시작해볼까요? 누구나 가까이서 고인돌을 관찰할 수 있는데요. 고인돌과 마주한 이 시간, 삼천 년 전 시간 속으로 들어갑니다.
저는 여기 와보니까 교과서에서만 봐왔던 고인돌을 실제 눈으로 볼 수 있어서 굉장히 신기하고 감회가 새로워요.
그렇죠.
네.
어, 여기 처음 와, 와보신 분들은 굉장히 놀라기도 해요. 여기는 일 점 팔 킬로미터 내의 광활한 지구에 약 사백사십칠 기가 자리 잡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여기는 다양한 고인돌이 있기도 하지만은 사백사십칠 개라는 세계문화유산 유네스코에 등재된 걸 보게 되면 밀집도가 대단하지요. 사람이 많이 살았다는 증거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는 지금은 조선시대부터는 사람이 살았다고 합니다만은 현재 이십일 세기까지 살았습니다. 근데 그 전에는 여기는 사후세계, 저쪽 강 건너에서는 사람이 살았고 여기는 돌아가시면 들어오는 사후세계로 알려졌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여기는 무덤이 굉장히 많이 존재한다는 것이죠.
네.
세계에서도 일 위입니다. 일 위.
아.
고창 고인돌만의 자랑은 또 있습니다. 형태가 무척 다양하다는 것이 그 특징이죠.
제가 강원도에서 봤던 고인돌은 굉장히 획일적인 모양들이 많이 있었는데 지금 이곳에는 굉장히 다양한 모양의 고인돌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고창은 박물관이 들어선 이유가 이 다양성 때문에 들어오게 됐습니다. 여러 군데에서 경쟁이 굉장히 심했습니다만 여기는 북방식, 또 남방식, 그리고 불러, 불려지는 것이 있고 고창에서만 있는 지상 석곽식이 있어요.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 바둑판식이 북방식입니다.
네.
강화도에 많이 있지요. 그리고 또 이제 저쪽으로 내려가게 되면 땅에 딱 가라앉은 또 고인돌이 있는데 그거는 바로 개석식 화순에 많이 있는 것들입니다. 근데 여기 고창에는 일 점 팔 킬로미터 내에 그 모든 것들이 다양하게 정말 교과서처럼 박물관처럼 살아있는 곳처럼 전부 고인돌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가 박물관이 들어서게 된 이유가 됩니다.
네. 그럼 고인돌들의 형태가 왜 다 다르게 이렇게 분포하고 있었을까요?
글쎄 저희가 그거는 책자가 있지 않기 때문에 잘 알지는 못하지만은요, 아마 진화가 됐을 것이다. 처음에는 그냥 돌멩이를 깔았을 것이고, 다음엔 그게 커졌을 것이고, 그 큰 것을 보다 보니까 좀 멋져 보여서 다시 올렸을 것이고, 또 올리다 보니까 더 높이 올렸을 것이고, 그래서 부의 상징, 권력의 상징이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모든 유형의 고인돌을 이곳 고창 고인돌 유적지에서 한눈에 볼 수 있는데요. 그야말로 지붕 없는 야외 박물관입니다. 다른 고인돌들이 평평한 윗돌을 올린 것과 달리 남다른 생김새를 자랑하는 고인돌이 눈에 띕니다.
이 고인돌은 모양이 굉장히 특이한 것 같아요. 어떤 동물 모양 같기도 하고요.
아, 그렇죠.
네.
이 모양은 두꺼비 모양이에요. 두꺼비가 알을 낳는 모습이라 그래서요, 어떤 신의 상징이었었습니다. 그 일반적인 고인돌은 전체적으로 막 나무를 말려 먹든가 아니면 고추를 말려 먹다가 좀 수난을 당했어요. 아. 근데 여기 두꺼비 바위는 말 그대로 어떤 신전처럼 여기 장수의 비결도 하고, 또 두꺼비가 알을 낳는 모습이라고 그래서 자기 어떤 부를 상징하기도 해서 여기에 모든 할머니들 와서 빌었답니다. 자식들 잘 되게 해달라고.
고인돌의 흔적을 통해 먼 옛날 우리 선조들의 삶을 상상해 봅니다.
어, 실제로 책에서 봤던 걸 보니까 크고 신기해요.
고인돌 이 음, 거북이 같은 모양이기도 하고 다른 신기한 모양들이 있어서 신기해요.
우리나라에는 약 삼만여 기의 고인돌이 분포되어 있는데요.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고창만의 특색 있는 고인돌도 있습니다.
여기는 고창에만 있는 지상 석곽식이에요.
아,
그래서 여기는 고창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다른 고인돌들과 어떤 큰 차이가 있는 걸까요?
어, 이거는 시신이 지상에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석곽이라는 그 집처럼 만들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돌을 판석을 올려놓고 짐승이나 뭐가 들어가지 못하게끔 삥 둘러서 담처럼 돌을 둘러놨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상 석곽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돌로 만들어진 초가집처럼 보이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가 포토존이에요.
역사의 위대함과 신비로움이 살아있는 곳. 옛 사람들의 삶과 죽음이 공존하는 곳. 그 신비로운 땅이 오늘의 말을 겁니다.
아, 고인돌 유적지에서 일 킬로미터쯤 떨어진 이곳에 오게 되면 정말 멋진 고인돌을 볼 수가 있어요. 그 고인돌을 한번 보시죠. 저기 있습니다.
우와, 고창군 로고와 똑같이 생긴 고인돌이 여기 있네요.
언덕에 우뚝 솟은 고인돌 보이시죠? 장엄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저 고인돌이 굉장히 멋져 보이죠?
네.
두 개의 갬돌과 하나의 판석으로 엮어진 멋있는 고인돌입니다만은 한때는 저 고인돌이 뭘로 불렸냐면 장독대 바위라고 불렸었어요.
네?
<laughs> 장독대 바위 재밌죠?
네.
여기 하나의 그 인가, 하나의 민가가 살았었는데 그 할머님이 사 대째 여기 사셨대요. 근데 그 할머니는 여기다가 간장독, 된장독을 놓고 익혔고, 저거는 고사리 말리고 취나물 말리는 그런 어, 방석으로 이용됐다고 합니다. 지금도 고창 사람들은 저거를 탁자식 고인돌이라고 하지 않고 장독대 고인돌이라고 부릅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지금 형상을 보면 굉장히 정교하게 잘 만들어져 있어요.
어떻게 만들어졌냐면 두 개의 판석, 갬돌을 올려놓고 그 위에 하나하나 쐐기돌을 박아서 판석이 움직이지 않게끔 과학적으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네.
요거 자체가 온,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물론 전 세계인들도 여기 와서 보고 대단하다는 거예요. 요거 하나 때문에 관광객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외국인 관광객들이.
크기만큼이나 묵직한 세월을 간직하고 있는 고인돌. 세계가 인정한 위대한 역사와 신비로움이 살아있는 곳, 고인돌 유적지였습니다.
계속해서 시간이 만들어낸 고창의 위대한 자연을 만나봅니다.
제가 두 번째로 찾아온 여행지는 고인돌 유원지와 연계해서 방문하기 좋은 곳 운곡습지입니다. 운곡의 운자는 구름 운자를 사용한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아침 저녁으로 안개가 많이 덮이는 곳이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오늘 해설사님을 모시고 운곡습지의 신비한 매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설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자연환경 해설사 박인수라고 합니다. 우리 운곡습지를 찾아주신 선생님께 감사드리고 환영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운곡습지에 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운곡습지는 고인돌 유적지와 함께 유럽연합 산하 공공조직인 그린 데스티네이션에서 선정한 세계 백 대 지속가능 관광지에 선정됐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오직 두 곳만이 포함됐습니다.
원래 이곳이 원시 자연의 모습을 간직하고 있는 곳이긴 하지만 원래는 사람들이 살았던 곳이라고 들었어요.
예, 예, 예.
네, 운곡습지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예, 그렇죠. 아, 우리가 지금 가고 있는 곳이 운곡 남사르 습지이고요. 어, 이 마을 주민들이 사용하는 용어로는 오베이골이라고 해요. 어, 이제 우리 표준말로 하면 오방골, 다섯 개의 골짜기가 있는 계곡이다. 아, 이런 뜻이지요. 이 오베이골이 에, 지금부터 사십 년 전이죠. 사십 년 전에 에, 어, 영광 원자력 발전소에 용수를 공급할 목적으로 댐을 만들었었는데 그 댐에 물이 채워지면서 그 주민들이 이주를 하게 돼요. 그러면서 이제 사람의 발길이 뜸해지게 되죠. 인간의 간섭이 배제된 채 삼십 년 세월이 흐른 이천십일 년경에 이곳이 발견이 돼요. 원시림으로 복원이 된 그 모습으로 말이죠. 아, 그래서 자연은 사람이 건드리지 않고 간섭하지 않으면 이렇게 스스로 복원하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아주 대표적인 그런 사례라고 해요.
사람이 떠난 자연, 그곳에선 엄청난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인간의 발길이 닿지 않는다면 자연 그대로 생명의 땅을 되찾을 수 있다는 걸 보여줬죠.
저는 이 길을 걸을 때마다 인디아나 존스의 해리슨 포드가 된 기분이에요. 밀림을 이렇게 자유스럽게 걸을 수 있고 탐방할 수 있는 곳이 우리나라에 또 여기 말고 얼마나 더 있을까요? 저는 이 숲길을 걸을 때마다 참 기분 좋은 일들이 있어요. 어, 오전 열 시 이전 그리고 오후 세 시 이후에는 많은 새들이 지저귀거든요. 여기에는 전체적으로 오십팔 종 정도의 새들이 살고 있는데 이 새들의 합창 소리가 너무 듣기 좋아요. 그 느낌을 제가 느낄 때, 아, 이 숲이 사람에게 주는 혜택이 얼마나 큰가, 우리는 자연과 하나가 되어서 공존해 나가면서 살아야 되겠다는 어떤 그런 다짐이 아주 커지는 것 같아요.
저는 도시 조경에만 익숙해져 있었는데 그동안 이렇게 반듯반듯하게 이렇게 세워진 나-, 나무들만 보다가 지금 여기 있는 모습들처럼 다양한 모습으로 휘어있는 나무들이 정말 이게 자연의 본 모습이 아닐까 싶은 마음이 드네요.
사람의 빈자리를 채운 울창한 자연, 그 생명의 힘과 습지로서의 중요성을 인정받아 이천십일 년에는 람사르 습지로 지정됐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가면서 이제 보면 왼쪽, 오른쪽 있는데 왼쪽과 오른쪽에 예, 살아가는 식물들의 종류가 달라요.
해설사님하고 저하고 이렇게 같이 걸어오다 보니까 데크길이 상당히 협소하더라고요.
예.
이렇게 나란히 걷기가 좀 어려웠거든요.
어, 예, 예, 맞습니다. 선생님도 많이 불편하셨죠?
네.
어, 탐방객들도 좀 불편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 데크가 좁은 것은 나름대로 우리가 자연에게 베풀 수 있는 최소한의 어떤 배려인 것 같아요. 어, 면적, 데크의 길이 넓게 되면 우리가 훼손해야 될 자연의 면적이 넓어진다는 뜻이잖아요.
네.
게다가 이 발판 사이가 다 벌어져 있어요. 어, 이것은 데크 밑에 살아가고 있는 다른 식물들에게 조금이라도 햇볕을 더 받게 하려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소한의 이제 배려인 것이죠.
아.
스스로 돌아온 자연에 사람이 할 수 있는 최소한의 배려. 그 덕에 운곡습지는 각종 보호종 식물과 멸종위기 동물들의 삶의 터전이 됐습니다.
여기가 바로 논둑입니다. 아, 이 논둑이 사십 년 전에 이 마을 주민들이 어, 다랑이 논, 이, 이 주변에서 농사를 지면서 살았던 흔적이라고 볼 수가 있지요. 그런데 이게 시간이 흐르면, 시간이 흐르면서 논둑이 많이 무너져요. 그럼 이렇게 고여야 할 물이 이쪽으로 흘러내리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그 습지가 물이 고여있는 시간이 줄어들게 돼요. 그래서 마을 주민, 환경청 관계자, 또, 어, 생태관광협의회 이런 분들이 힘을 모아서 이런 논둑을 원형 그대로 유지하기 위해서 몹시 노력을 많이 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관리가 참 잘 되고 있어요.
흙길을 따라 습지 내부로 깊숙하게 들어가 봅니다.
저희가 운곡 습지를 한참 이렇게 걸어왔는데요.
예.
이곳에 오니까 연못이 보이네요.
아, 예. 이 연못을 우리는 생태 연못이라고 해요. 어, 이 습지가 처음 발, 발견된 사십 년 전부터 있던 곳이에요. 이 생태 연못은 나름대로 운곡 람사르 습지에서 대단히 의미가 있는 곳이죠.
왜 그러냐면 우리 남사르 습지의 지형적 형태가 이 손처럼 생겼거든요. 다섯 개의 골짜기가 이 생태연못 주변에 있어요. 다섯 개의 골짜기에서 흐른 빗물이나 눈 녹은 융설수들이 이것에 모이게 돼요. 물론 이 기반암은 응회암질 유분암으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밑으로 물이 스밀 수가 없고 주변에서 물이 흘러 내려오는 곳이죠. 그래서 어, 지형적으로 여기가 물이 많이 고일 수밖에 없는 곳이에요.
사람이 살았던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해설사님, 여기 보니까 사람이 살았던 흔적이 보이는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여기는 사람이 살던 흔적이에요. 이게 블록담이 지금 무너진 곳이 보이죠?
네.
여기에 집을 짓고 사람들이 살았었어요.
음.
어, 축사도 있었다고 해요. 어, 그래서 가축도 길렀던 곳이죠. 이 습지를 조성하면서 데크를 만들 때 보존하기로 결정을 했어요. 이유는 그 탐방객들이 이곳에 이렇게 사람이 살았다는 흔적을 볼 수 있게 기회를 주자는 것이었죠.
사람이 떠난 땅, 그곳에 나무와 풀이 뿌리내리고 새와 곤충, 동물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이제 이들이 사람이 살았던 흔적을 지운 채 습지의 주인이 되어 살아가는 땅, 운곡습지였습니다.
시간을 머금고 신비로운 역사와 자연의 이야기가 가득한 땅, 고창을 여행하고 있는데요. 오늘 마지막으로 여행할 고창의 자연은 바로 갯벌입니다.
생명의 근원이 되는 갯벌. 특히 고창의 갯벌은 그 가치와 생명력을 인정받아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됐습니다.
고창이 순천, 서천, 신안, 보성과 함께 유네스코 자연유산에 등재되었다고 들었어요.
네네, 맞습니다.
어, 자, 고창이 어떤 특이점이 있어서 유네스코에 등재가 될 수 있었을까요?
어, 고창을 비롯해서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로 어, 이번에 이제 뭐 철새 보호 목적으로 저희가 이제 십 번 항목에 어, 속해가지고 세계자연유산에 등재됐는데, 그 이유는 우리나라 갯벌이 굉장히 생태적으로 잘 보존이 돼 있고 또 거기에 서식하는 다양한 종들이 이 철새들의 먹이원으로 작용되면서 철새들이 기착하는 우리나라 서해나 남해 갯벌이 그 철새들을 어, 쉬었다 가고 개체수를 유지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어, 지리적으로 우리나라가 이제 중요한 목적지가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세계에서 자연유산에 등재된 겁니다.
고창 갯벌 여행을 시작했는데요. 향한 곳은 갯벌 식물원입니다.
저는 갯벌에서 이런 식물이 자라는 걸 처음 봤거든요.
아, 그래요?
네, 이런 식물은 어떤 건가요?
아, 갯벌에서 자라는 이게 식물은 염생식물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소금 염자를 써서 소금이 있는 곳에서도 견디면서 산다고 그래서 염생식물인데, 요거는 이제 칠면초라는 식물이에요.
네. 아,
칠면초. 이게 자라면서 한 일곱 번 정도 얼굴을 바꿔간다고 그래서 칠면초라는 이름도 붙였어요.
우와.
그래서 보시면 이제 요 잎을 직접 따서 드시면 진짜 소금이 있는지 없는지 바로 확인이 돼요.
아, 아, 먹어봐도 될까요?
한번. 예, 예, 예.
<laughs> 어, 정말 짜요.
짜죠?
네.
예. 여기가 지금 바닷물이 잠겼다가 이렇게 나가는 곳이에요.
음.
기수지역이라 해서 바닷물하고, 어, 육지에 가까운 쪽에서 이제 민물이 들어오면 씨가 발아돼서 자라는 곳인데, 이 식물은 광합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깊은 바다에서는 이 식물을 볼 수는 없고, 어, 바닷가 인근 연안, 연안, 어, 육지 근처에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바닷물이 반드시, 어, 들락날락 하는 곳이어야 돼요.
이 가을 산만 붉게 물드는 게 아니었네요. 우리가 흔히 봐왔던 이것도 염생식물이라고 하는데요.
갯벌식물원에 오니까요. 이 갈대가 굉장히 많이 분포되어 있거든요.
어, 네.
네, 갈대도 염생식물인가요?
어, 갈대도 염생식물 맞습니다.
아,
아, 발, 갈대도 마찬가지로, 어, 염분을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네.
그래가지고, 어, 사는데, 그 아까 칠면초보다는 약간 높은 곳에서, 높은 곳을 좋아해요.
음,
갈대는 너무 물이 많이 잠겨 있으면 그곳에서는 번식이 조금 어려워요.
네.
그래서, 어, 약간 언덕 쪽, 저렇게 보시면 약간 좀 높은 지대에 많이 퍼져 있죠.
아.
이제 여기가 이제 바닷물이 안 들어오고 계속해서 이제, 어, 갈대 있는 곳까지 물이 안 잠기면 아마 이제 그 비어 있는 땅으로 계속 갈대가 뻗을 거예요.
갯벌식물원에서 볼 수 있는 또 다른 생물이라든지 또 특이점이 있을까요?
아, 그 식물원이라고 그래서 꼭 식물만 보는 건 아니고요.
네.
식물 사이에 또 사-, 서식하고 있는, 어, 생물들도 있어요. 우리 이제 집게발 한쪽이 큰 이제 농게 같은 친구들도 있고, 방개, 뭐 칠개, 뭐 멸종 보호종인 이제 흰발농게도 그곳에 같이 서식하고 있어서, 어, 이렇게 데크길을 따라 걷다 보면 식물 사이에 이제 있는 개들을 가까이서 관찰할 수도 있습니다.
개발의 대상이었던 갯벌. 하지만 갯벌은 자연과 생명을 간직한 보물창고입니다.